안녕하세요, 클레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너럴 타로 리딩 pick a card 영상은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제너럴 타로 리딩 콘텐츠를 보실 때 이 부분을 들어두시면은 어, 좀 더 재미있게 기분 좋게 즐기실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영상으로 따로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 영상을 촬영을 해야겠다라고 어, 최근에 어떤 계기가 됐던 게 뭐냐면은 어, 제가 올렸던 타로 카드 영상 중에 어떤 카드가 되게 안 좋게 해석이 나왔어요. 어, 상대방이 좀 안 좋은 의도나 생각을 품은 그런 뉘앙스로 제가 리딩을 했었는데 거기에 어떤 분이 댓글로 왜 이 카드 이 카드는 좋게 해석할 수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안 좋게 상대방이 약간 쓰레기처럼 <laughs> 이렇게 해석을 하시냐, 약간 그런 댓글이 있었는데 제가 그거에 피드백을 달아드리려고 댓글을 찾아 들어갔는데 알림은 분명히 그렇게 떴는데 댓글을 찾아서 보려고 하니까 그 댓글이 없더라고요. 올리고 나서 바로 삭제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그분께서 보시고 계시면은 어, 이 영상을 보시면은 좀 답변 참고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제너럴 타로 리딩을 봤는데 리딩이 너무 안 좋게 나왔을 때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시면 될지에 대한 저의 타로 리더로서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로 타로 카드가 뽑힌 이 한 장이 정답이 아니에요. 제 말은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질문에 대한 하나의 정해진 답이 아니에요. 이거를 먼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지금까지 그러면은 아무 카드나 랜덤으로 뽑히는 대로 그림을 보고 그냥 썰푼 거였냐. 타로 리더들은 다 사짜냐. 타로는 그냥 가짜냐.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실제로 타로는 정보를 캐치를 해서 그 정보의 기본적인 성질과 그리고 내담자가 그것을 바라보는 주관적인 시선과 평가를 다 녹여서 하나의 대표적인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림 카드가 나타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냥 아무거나 뽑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장 그 상황과 감정과 해석을 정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 카드가 뽑혀서 나온다는 거는 정말 미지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이 웨이트 타로 카드가 어, 칠십팔 장이 있거든요. 근데 이 칠십팔 장들이 어, 보면은 비슷비슷한 의미와 키워드를 가진 카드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똑같이 나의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서 떠난다, 출발한다 라는 의미의 카드가 어, 대표적으로 이 검 육 번 카드가 있고 The Fool 카드가 있죠.
공통적으로 기본적인 토대는 똑같아요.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바를 향해서 전진한다, 나아간다 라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이 풀카드는 다소 그것이 어떤 치밀한 계획이나 생각이나 의도나 고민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뭔가 감정과 본능이 끌리는 대로 어, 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준다면은 어, 이 검 육 번 카드는 검이 생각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치밀하게 생각을 해온 계획이나 어떤, 그래서 다소는 차갑고 현실적이고 냉정해 보일 수 있는 어떤 마음가짐, 이런 에너지들이 보이거든요. 그렇다면은 만약에 이 상황이 여러분의 상황이 아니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대방의 속마음이 질문의 주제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기본적으로 리딩의 방향성은 핵심은 비슷해요. 이 상대방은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나아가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부분이 달라지냐면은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보고 평가하고 인식하고 어찌 보면은 갖고 계신 어떤 선입견 같은 것들, 어, 현재의 감정, 에너지 이런 것들이 두 개의 카드 중 어떤 걸로 나타나느냐를 어, 가르는 분기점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같은 A군, B양이어도 똑같은 사람이어도 누가 뽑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이 사람에게 어떤 감정과 어, 생각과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똑같은 대상을 두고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을 이렇게 나오게 만들 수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이 타로를 뽑으면은 이 똑같은 사람이 이런 캐릭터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이 반이 채워진 물컵을 봤을 때 어떤 사람은 어, 물이 반이나 있네? 라고 하는 거고 어떤 사람은 어, 물이 반밖에 없네? 라고 하는 거죠. 물이 반이 있는 건 똑같잖아요. 상대방은 똑같아요. 상대방은 변하지 않고 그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질은 똑같은데 이 사람이 나랑 잘 맞는 사람일 수도 있고 뭐 대화가 잘 맞든 가치관이 잘 맞든 혹은 현재 의사소통이나 감정소통이 원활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원활하지 않고 정체되어 있거나 이 여러분들이 서로 잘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현재 교류하는지 교류하지 않는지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 사람을 판단을 하고 인식하고 그런 것들이 매번 바뀌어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게 서로 어, 같은 사람을 두고 다른 사람들이 이 사람을 볼 때 다르게 카드가 나올 수도 있고 오히려 어, 이 사람을 똑같은 사람이 보는데 B양이 A군의 속마음에 대한 타로 카드를 보는데 이 B양이 이천십칠 년에 타로를 봤을 땐 이 카드가 나올 수 있고 이천이십 년에 타로 카드를 보면 이 카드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인 성질은 똑같이 나와요.
그 사람의 본 내추럴한 성향은 거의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근데 다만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어떻게 보고 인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과의 교류를 했던 그런 축적된 여러분들만의 그, 어, 감정 속에 마음 속에 쌓인 그 사람에 대한 나름의 빅데이터가 있으시잖아요. 그 빅데이터가 투영을 한 이 사람의 이미지가 어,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어, 상대방의 속마음을 했, 했는데 풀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절대적으로 무책임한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다소 약간은 무모해 보이고 약간은 위험해 보이고 약간은 나를 그렇게 책임져 줄 것 같지 않다라는 인식을 무의식적으로 갖고 계신 걸 수도 있고 의식적으로 갖고 계신 걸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은 클레어님, 왜 타로 이 카드들을 굳이 안 좋게 리딩을 하셨나요? 라는 그 댓글의 질문에 대한 답은 제가 영상을 하나 올릴 때마다 조회수가 일만 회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잘 많이 나온 건 한 삼만 회 정도 나온 것 같고, 그러면 최소 한 평균으로 따졌을 때 이만 명이 봐주셨다는 건데, 그 이만 명을 다섯 개의 카드로 나누면은 카드당 평균적으로 사천 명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천 명이 생각하는 상대방이 있을 거고 그 사천 명의 시청자분이 있을 텐데, 그러면 이 사천 명의 상대방의 성질과 이분을 바라보시는 사천 명의 시청자분의 주관적인 인식이나 판단을 이 하나의 카드의 조합으로 다 제가 일일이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개인 상담이 아닌 이상. 그렇다면 제가 선택을 하는 방법은 사천 명 중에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분들에게는 그래도 대략적으로 무리 없이 설명이 될 수 있을 만한 가장 대중적인 리딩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리딩을 안 좋게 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안에 안 들어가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타로클레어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서 기분이 상하시거나 막 속상하시거나 슬프거나 그런 감정을 느끼시는 분들은 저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어, 제가 대중적인 리딩을 했다는 것을 알아주시고 여러분의 상황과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걸 충분히 염두를 해주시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런 비슷한 류의 설명하는 영상을 몇 개 더 올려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다른 타로 리더가 아니라 저의 타로 리딩 컨텐츠 채널을 오셨기 때문에 어, 여러분의 성향과 상대방의 성향도 중요하지만 타로 리더인 클레어가 가진 타로에 대한 가치관, 타로의 에너지에 대해서 제가 그 에너지의 흐름을 타는 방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을, 어, 좀 염두에 두시면은 이 채널의 콘텐츠를 즐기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짧게 짧게 영상을 기회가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함께해요.